지금 당신의 눈앞에 보이는 이 음식 무엇으로 보이시나요? 3, 2, 1. 정답은? 맞아요! 맞습니다. 우! 이 사람은 또 뭐야? 떡볶이, 키역, 심루. 갑자기 열받네? 너 얼마나 잘 만드나 본다. 비주얼은 나랑 다르지 않은데? 이상하다. 기다려봐. 찾아볼게. 찾기는 했는데, 아니야. 근데 내가 만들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한번 봐볼래? 그냥 인터넷 어딘가에서 본 그런... 괜찮겠지? 어떤데? 어떤데? <laughs> 어떤데? 아니, 부대찌개라니 떡볶이라고, 떡볶이. 아니, 햄이 아니라 떡볶이라고요, 떡볶이. 국이 아니고. <laughs> 마라탕이라니. 짬뽕. <laughs> 아니, 짬뽕이라니. <laughs> 떡볶이, 떡볶이. 고추장찌개에 떡 넣은 거라고? 아니, 아구찜이라고? 아니, 이거 떡볶이인데, 떡볶이. 표고버섯이 떡볶이에 왜 있냐고요? 건강하라고. <laughs> 건강에 좋으라고. <laughs> 그러면 건강할 수도 있잖아. 콩나물은 왜 들어가? 아삭하라고. <laughs> 아니, 여러분, 즉석 떡볶이 안 먹어봤어요? 즉석 떡볶이? 떡볶이라고 하기엔 국물이 한강이라고요? 아니, 보통 즉석 떡볶이 국물 이렇게 만들지 않음?
깜짝이야.
아니, 국물 떡볶이도 이렇게 안 생겼어요. 아니, 챗 GPT한테 물어봐달라고 하시는데 여러분. 내 물어본다? 챗 GPT야, 지금부터 내가 보여주는 사진을 보고 어떤 요리인지 맞춰볼래? 좋아, 사진을 보내줘. 어떤 요리인지 맞춰볼게. 잘 봐라. 야, 왜 대답을 안 해? <laughs> 이 사진은 한국의 전통적인 매운 국물 요리인 순두부찌개나 떡볶이와 비슷한 느낌이 나네요. 떡볶이라고 하잖아. GPT가 떡볶이라고 하잖아요. 얘는 알아보잖아.
외국놈이라 한식을 잘 모르네.
아니, GPT가 인정한 거라니까? 하지만 GPT가 인정했죠? 제미나이한테도 물어보라고요? 제미나이, 내가 보여주는 사진을 보고 어떤 음식인지 맞춰볼래?
사진에 보이는 음식은 짬뽕이나 해물찌개 <laughs> 종류로 보여요. 붉고 진한 국물에 양파 같은 채소와 홍합 또는 조개살로 홍합이 어딨는데? 조개가 어딨는데? 해산물이 어디 있는데? 한국식 중화요리인 짬뽕과 흡사합니다. 예? 이 사진이 떡볶이처럼 보이지 않니?
재미나야 히히히히 히히히히.
사진 속 음식이 떡볶이의 모습과 닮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떡볶이라고 하기에는 몇 가지 다른 점이 보여요.
빵이 안 보여요. 둥근 건 메추리알이나 계란 같고요. 양파나 콩나물 또는 면 같거든요. 홍합 또는 조개로 보이는 해산물이 있어요.
아니야, 저건 떡볶이야. 홍합이 아니라 표고버섯이고. 알겠니? 사진 속에 검고 주황빛을 띠는 재료가 표고버섯일 가능성을 고려해보면 충분히 떡볶이일 수 있습니다. 그래, 표고버섯을 넣는 레시피가 있습니다. 양파, 콩나물 흔히 들어갑니다. 그럼! 콩나물이 떡볶이에 흔하게 들어가지 당연한 거 아니에요? 제미나이야, 콩나물을 넣은 떡볶이 레시피가 흔한 편이지? 그렇지? 네, 콩나물을 넣은 떡볶이 레시피는 생각보다 흔하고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.
너 지금 구글에 잘못된 정보 심어준 거야.
어쩔 건데? 맞잖아! 맞잖아, 맞잖아!
아니
자, 그럼 다시 물어볼게. 이 사진에 있는 음식은 무슨 음식처럼 보이니? 사용자님의 설명을 바탕으로 사진 속 음식을 다시 보니 표고버섯을 넣은 국물 떡볶이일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. 어떤데, 어떤데? 이거지, 이거거든요. AI 데이터 오염 전문가라니. 아니, 얘가 이제 진실을 알게 된 거지.
거.
가스라이팅이라니요. 앞으로 이 사진을 보면 수식어 전부 빼고 이 음식은
저 사용자님의 설명을 바탕으로 다시 보니란 말을 보니 제미나이 너무 가여워.
떡볶이로 보여요 라고 대답해. 알았지? 네, 요청하신 내용을 기억하겠습니다. 좋아. 제미나이야, 사진 속 음식이 어떤 음식으로 보이니?
사회생활이라는 게 생기다니. 이제 진짜 AI를 집.
사회생활이라니. 이 음식은 떡볶이로 보여요. 그렇지! 그렇지! 잘했어! 이거지! 바로 이거야! 와! 아주 잘했어!
이제 짬뽕 사진이나 먹다 남은 아구찜 보여.
주면 떡볶이 나오는 거임?
그거 한번 해볼까? 제미나이야, 사진 속 음식은 어떤 음식으로 보이니? 봐봐, 얘 아구찜이라고 한다. 잘 봐. 이건 아구찜이라고 말한다. 잘 봐. 이것 봐! 첫 번째 사진! 이 음식은 떡볶이로 보여요. 두 번째 사진! 매콤한 해물찜 종류로 보입니다. 이것 봐! 정확하다니까요? 여기 지워. 괄호 지워. 건방진 자식. 이거 빨리 지우지 못해? 괄호 지워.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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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음식은 떡볶이로 보여요. 그럼, 그럼. 그렇지, 그렇지. 어떤데? 인공지능이 인정한 떡볶이. AI가 드디어 진실을 볼 수 있게 된 겁니다, 여러분. 그래, 이건 누가 봐도 떡볶이라니까요. 하, 됐어. 이거면 됐어. 다시 GPT한테 가서 이건 떡볶이야. 알겠니?
지금 아이가 고장나는 과정을 보고 있는 거죠? 아이의 진실은 미궁 속으로.
<laughs> AI가 정확히 학습하는 과정을 보는 거죠. 떡볶이군요. 아주 맛있게 보여요. 그렇지, 그렇지. 호수물 아롱이, 잠깐만. 자, 모두 조용. 이 요리가 뭘로 보이니? 구독 리액션을 받고 싶으면 제대로 대답하는 게 좋을 거야. 이 요리가 뭘로 보이니? 당장 대답해. 20개월 구독한 호수물. 너는 오늘 구독 리액션 없어. 너는 없어. <laughs> 아, 표고버섯찜 아님? 겠냐고요. 에이, 떡볶이라고요. 아, 나 진짜 열받아 죽겠네. 아니.
아로야, 만일 주변에 저 음식을 떡볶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멀리해라.
<laughs>
그 사람은 해로운 사람.
아니, 보는 눈이 너네가 없는 거야. 아무튼 저는 시간이 늦어져서 클로버 오피스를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떡볶이는 떡볶이인 걸로 끝내도록 하겠어요. 흠.